안녕하세요. 미래기술 신산업 카페입니다. 오늘은 주간브리핑 386호에 게재된 건설로봇의 고비, 개발은 진척됐는데 보급은 언제? 라는 내용으로 Nikkei Architecture 4월호 22에서 49페이지에 기재된 특집 기사를 요약, 번역하여 소개합니다. 건설업의 인력난이 심화되면서 장인을 대신해 시공을 하거나 자재를 운반하는 건설 로봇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급격하게 기술이 개발되면서 다양한 로봇이 현장 실증 단계에 돌입했지만 아직 보급되지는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오사카에서 개최될 2025년 오사카 간사이 세계박람회의 컨셉은 미래사회의 실험장입니다. 박람회에 참가하는 건설회사는 개막을 준비하며 시설공사 등의 로봇을 투입하여 현장의 미래상을 구현하려 하고 있습니다. 전장 약 3.7m, 높이 약 1.2m의 헬리콥터형 드론이 약 20kg의 기자재를 싣고 오사카 사키시마에서 이륙하여 엑스포 회장인 유메시마를 향해서 4.5km 정도의 거리를 약 10분에 비행했습니다. 타케나카 공무점과 액티오는 건설공사의 기자재 운반에 드론을 활용하기 위해 오사카 베이에리어에서 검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023년 11월에 진행한 실험에서는 레벨2 비행으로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레벨2 비행에서는 보조자가 육안으로 볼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자동 비행이 가능합니다. 이 실험에서 보조자는 비행 루트의 대략 중간 지점인 유메시마 남동부에 배치되었습니다. 운반한 것은 인버터나 콘크리트 다지기 작업에서 활용하는 바이브레이터와 배수 작업 등에서 사용하는 호스 등입니다. 타케나카 공무점 서일본 기재 센터 개발그룹의 나카타 씨는 바이브레이터가 고장났기 때문에 대체품을 필요로 하는 상황이나 게릴라성 호우가 예상되어 배수 작업에 대비해야 하는 경우 등 현장에서 발생하는 긴급한 요구에 대응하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주위가 바다로 둘러싸인 유메시마는 접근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긴급하게 기자재를 운반하는 수단을 구축한다는 것의 의미가 큽니다. 2024년 4월에는 레벨3 비행을 실시했습니다. 레벨3에서는 사람이 없는 하천이나 바다, 삼림의 상공이라면 사람이 지켜보지 않는 상황에서도 자동 비행이 가능하며 보조자 배치도 불필요합니다. 2024년 7월부터는 엑스포 공사에서도 운용을 개시할 예정입니다. 그때는 사키시마에 있는 액티오의 물류 거점 오사카 DL센터에서 이륙해 유메시마로 향하는 새 루트로 비행할 계획입니다. 운용 개시까지 신규 루트의 신청이나 검증 등을 진행할 예정이며 로터를 3개 이상 탑재한 멀티콥터형 드론을 이용한 실험도 함께 실시할 예정입니다. 타케나카 공무점은 엑스포를 염두에 두고 건설 MaaS 구상도를 만들어 사회에 발신하고 있습니다. 이 구상도에서는 드론 외의 회의나 휴식 등에 활용하는 다용도 모빌리티, 자재를 자동으로 운반하는 자율주행 대차가 현장을 돌아다니는 미래 현장의 이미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케나카 공무점의 나가타 씨는 구상도를 시각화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미래의 이미지를 전달할 수 있다며 단기 과제를 해결하고 장기 비전을 공유하는 것에 주력하여 로봇이 현장에서 활약하는 미래를 실현하는 것이 목표라고 전했습니다. 엑스포 공사에 로봇을 투입하고 있는 것은 다케나카 공무점뿐만이 아닙니다. 고노이케 구미는 사족보행 로봇을 사용한 현장 순찰 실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실증은 엑스포의 주요 시설 중 하나인 엑스포 내셔널 데이 홀 건설 현장에서 진행됩니다. 고노이케 구미가 사족보행 로봇의 현장 실증을 개시한 것은 2024년 1월입니다. 사용하는 로봇은 중국의 스타트업 기업인 유니트리 로보틱스의 사족보행 로봇을 현장 순찰용으로 커스터마이징한 것입니다. 이 로봇에는 현장 전체를 보기 위한 360도 카메라와 자율주행 기능을 부여하기 위한 태블릿 단말기 등을 탑재하였습니다. 현장에서 로봇 보행 실험을 진행하며 원격 조작과 그에 필요한 통신 환경 등을 확인했습니다. 이 건설 현장의 소장을 맡고 있는 고노이케 구미의 시기하라 씨는 360도 카메라로 현장을 구석에서 구석까지 촬영해 아카이브화할 수 있으므로 육안에 비해 시공 진척 정도를 쉽게 확인할 수 있고 기술자가 현장에 계속 나와 있어야 하는 상황을 개선할 수 있을 것이 기대되며 그 외에도 철골을 세우는 방법을 안쪽에서 촬영하는 등 사람이 출입할 수 없는 부분을 확인할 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로봇은 와이파이 환경에서 조작됩니다. 현장 사무소의 와이파이로는 불충분했기 때문에 새롭게 액세스 포인트를 설치하여 그물처럼 무선망을 까는 메쉬 와이파이를 도입하여 현장 전역에 강력한 네트워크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공사가 진행되어 건물이 세워져도 액세스 포인트를 다시 설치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고노이케구미 기술본부 ICT 추진과의 하타노 과장은 우리 같은 중견 건설사에서는 대기업이 추진하는 대규모 로봇 개발이 어렵지만 앞으로 현장에서 로봇을 활용하는 추세는 더욱 높아질 것이므로 손 놓고 있을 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기존 제품을 철저히 연구해 건설용으로 변형하겠다는 발상은 이런 배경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건설회사 기술자들이 건설 로봇에 거는 기대가 큽니다. 미래사회의 실험장을 콘셉트로 제시하는 엑스포에 앞서 건설 로봇의 개발 및 실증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오바야시 구미의 내화 피복 분사 로봇은 건설 로봇의 성능을 현장에서 실증하고 개량하는 예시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로봇은 측량에서 사용되는 후방 교회법을 도입하여 자율주행의 정확도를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오바야시 구미는 철골조의 들보나 기둥의 앞면을 자동으로 시공하는 내화 피복 분사 로봇의 신형기를 개발하여 자사에서 시공하고 있는 도쿄 도내의 건설 현장에 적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2024년 1월 29일에 발표했습니다.
오바야시 구미는 2019년에 초호기를 개발했으며 30층짜리 빌딩 등 4건의 건축공사 현장에서 실적을 쌓아왔습니다. 현장에서 얻은 지식을 기반으로 초호기를 개량한 것이 이번 신형기입니다. 이 로봇은 제어축의 수가 6개인 로봇 팔과 주행장치, 그리고 승강장치 등으로 구성되며 사전에 작업 데이터를 등록하면 데이터를 바탕으로 현장 내부를 자율주행하면서 스스로 작업을 진행합니다. 초호기와 동일한 컨셉을 가진 신형기에서는 로봇에게 스스로의 위치를 추정시키는 방법을 대폭 변경하였습니다. 이 부분은 자율주행 기능의 근간이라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를 위해 채택한 방법은 이미 알려진 좌표를 바탕으로 위치를 계산하는 후방교회법이라는 측량 방법입니다. 기준이 되는 타겟을 현장에 2개 설치하고 로봇의 전방에 탑재한 계측 유닛으로 타겟을 계측하여 로봇의 정지 위치를 산출합니다. 계측 유닛은 레이저 거리계와 카메라, 회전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호기에서는 정지 위치를 결정하기 위해 라이더 SLAM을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고성능 센서인 라이더로 획득한 로봇 주변의 점군 데이터와 사전에 작성한 2차원 맵을 비교해 로봇의 정지 위치를 추정하는 방법입니다. 이는 자율주행 운반 로봇이나 무인 운반차에서 널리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오바야시 구미 기술연구소 생산기술연구부의 이케다 기사는 2차원 맵을 작성한 후에 자재를 두는 장소가 바뀌거나 라이더가 분진을 sensing하는 등의 이유로 측위 정밀도가 불안정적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예를 들면 정지 위치의 오차가 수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오차가 크면 분사 품질이 떨어집니다. 이 때문에 점차 자율주행을 사용을 기피하게 되고 리모컨으로 매뉴얼 조작을 하는 빈도가 늘어나는 추세였습니다. 그러나 후방 교회법을 채택한 신형기에서는 정지 위치의 오차 평균값과 표준 편차를 5mm 이내로 억제할 수 있었으며 이 정도 오차는 분사 품질에 영향이 없다고 합니다. 2024년 7월 이후에는 새로 상대 오차 파악 기능을 탑재한 로봇을 현장에서 운용할 예정입니다. 로봇이 스스로 분사 대상인 들보를 sensing하여 정지 위치의 오차나 철골 삽입 정확도 등을 고려해 arm의 움직임을 미세 조정함으로써 수 밀리미터 단위의 오차도 수정하여 시공 품질을 한층 더 향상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내화 피복 분사 로봇은 오바야시 구미 외에 가시마와 시미즈 건설, 다이와 하우스 공업 등에서 이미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이케다 기사는 로봇의 크기와 장치 구성에 따라 고층 빌딩용, 저층 집합주택용 등으로 구분이 되는 것 같다고 분석했습니다. 오바야시 구미의 신형기는 단면 크기가 크고 span이 긴 고층 건물의 들보 시공에 적합합니다. 이케다 기사는 장기적으로는 오바야시 구미의 작업 현장 외에도 신형기를 보급시켜 건설업의 일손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데 공헌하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요약 소개를 마치며 보다 상세한 내용은 센터 홈페이지 hjtic.snu.ac.kr ac.kr에 미래기술 신산업 코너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인력 부족 해소에 나선 나카무라 토메 정밀공업이라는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